다행이다. 아, 예, 순간 이게 좀 뭔가 시그널이 살짝, 이게 빠지려고 이렇게 됐었구나. 아이고. 아, 잘 들리. 아, 제가 귀가 이게 안쪽이 약간 이게 그러니까 주짓수 오래 하면서 살짝 좀 변형이 생겨갖고 이런 게 사실 좀 쉽게 좀 빠질 때들이 좀 있어요. 만두귀. 그러니까 저는 만두귀가 안 되려고 되게 이거를 좀 관리를 한 편에 속해요. 예, 그래서 처음 주짓수 시작하고 한 달인가쯤 지났을 때 너무 제가 처음부터 막 이 운동에 빠져 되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귀가 <laughs> 진짜 이렇게 부어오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깜짝 놀라갖고 그때 이제 막 병원 가서 이제 막 그 주사기로 이제 막 피 빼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있는데, 너무 심하게 부어올랐다 싶었을 때는 일부러 좀 운동을 좀 살짝 좀 낮춰서 한다거나 좀 쉬면서 했다거나 좀 그런 식으로 좀 관리를 한답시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외측 귀는 다행히 완전히 이렇게까지 뒤집힌 그거는 아닌데, 근데 이제 안에 내측은 어쩔 수 없이 이게 좀 굳어진 측면이 좀 살짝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래도 그나마 관리를 좀 하면서 해서 어느 정도 좀 <laughs> 사람다운 형태는 좀 유지가 <laughs> 되지 않았나.